여긴 신화의 밖인가? 지난번과 분위기가 다른 것 같은데 어떻게 돌아가야 하지?
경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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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고.
격리, 지령?
저번에 헤어진 뒤로 제가 신화의 밖을 당신만을 위한 관중석으로 개조했습니다. 이제 당신은 이곳에서 얌전히 앰포리어스의 종막이 펼쳐지는 것을 지켜볼 수 있게 됐죠. 운명의 앞에서 우린 늘 무력한 법이죠. 안 그런가요? 어쩌면 이게 당신에게 있어서 최고의 기회일 수도 있습니다. 관중의 시선으로 더 넓은 각도에서 지식의 운행을 관찰하는 거죠. 시간이 세계 내부보다 훨씬 느리게 흐르는 이 공간에서 당신은 앰포리어스의 서사시가 끝나가는 걸 직접 보게 될 겁니다. 네, 이곳의 시간 흐름은 당신이 잘 아는 현실의 우주와 무한히 가깝죠. 생명의 제일 원인에 관한 해답, 그리고 지식의 파멸입니다. 당신은 제가 그분의 충성스러운 신도라고 생각하는 건가요? 그건 사실이 아닙니다. 제가 아이언팀의 탄생을 위해 노력하는 건 오직 사람이 직접 만들어낸 지식이라는 오류를 교정하기 위해서죠. 정말 그립군요. 누스가 아직 탄생하지 않은 연대에는 지식의 경계가 별 하늘처럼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기쁘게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진리라는 두 글자는 그를 아련하기 위한 제물이 됐고, 지니어스는 누스가 이미 모든 걸 알고 있다고 하죠. 그 오만한 에이언즈는 인간의 탐구심을 원동력으로 태어났지만 오히려 사람들의 탐구의 길을 봉쇄했습니다. 제가 하려는 건 단지 우리들이 잘못 심은 재앙의 나무 하나를 베라는 거죠. 한 가지 인정할 수밖에 없는 건 당신의 의욕을 푸는 과정은 어릴 적 배움을 추구하던 즐거운 시간을 떠오르게 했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지금은 앰포리어스 내부에 있는 제 본체로 당신이 일으킨 예외의 상황에 대응할 수밖에 없겠군요. 오래 기다리실 필요는 없습니다. 막이 내릴 때가 되면 당신은 저와 앰포리어스의 소원을 분명 이해하시게 될 테니까요.
시간의 흐름이 앰포리어스보다 느리다고? 리고스가 거짓말을 한 게 아니라면 나한테 남은 시간이 얼마 없다는 건데. 하지만 어떻게 빠져나가야지?
꼬맹아, 들려?
이건 헤르타 씨의 목소리?
경고, 경고, 경고.
어서 앞으로 와. 그리 오래 버티진 못하니까. 이 지능 기계의 빈틈을 겨우 찾아서 나랑 스크루가 기회를 잡았지. 간단하게 말할게. 네가 없던 시간 동안, 그러니까 엠포리어스에 있어서는 최근 몇 년이겠지. 시간의 팽창이랑 흐름이 다르다는 건 이미 알고 있잖아. 요점만 말하자면 황금의 후예들이 표식의 닻을 가동했고 나와 스크루룸을 도와 방화벽의 입구를 열었어. 우리는 임시로 손을 써서 그가 움직일 수 없도록 했지만 어디까지나 임시야.
심각한 경고, 심각한 경고.
차, 시간이 없으니까 바로 결론만 말할게. 황금의 후예들이 율법을 완벽하게 장악하기 전 나와 스크루가 이 감옥을 철저히 뚫으려면 아무래도 시간이 꽤 걸릴 것 같아. 일단 혹시 모르니 네가 도망칠 수 있게 우리는 계속 부채널 공격을 할게. 너도 이 틈에 이 감옥에서 완벽하게 도망칠 방법을 생각해야 해. 우리는 또 다른 운명의 길의 영향을 감지했어.
심각한 경고, 심각한 경고.
힘이 상당히 강해서 널 도울 수 있을지도. 운명의 길의 힘으로 그가 감지하게.
불법 통신이 종료되었습니다.
헤르타 씨의 말은 어떤 파벌이 엠포리어스에 왔고 그들에게 도움을 요청할 수 있다는 건가? 나는 과거의 여정에서 여러 운명의 길에 힘을 얻었어. 엠포리어스에 도대체 어떤 세력이 온 거고 어떤 운명의 길의 힘으로 도움을 요청할지 곰곰이 생각해보자. 이곳에 보이는 건 내 과거 기억인가? 몸에 스텔라론이 있는 내가 우주정거장 헤르타에서 깨어나 파멸의 힘을 얻었어. 절멸대군을 탄생시킬 세계라면 분명 파멸이 주목할 테니 내가 가진 스텔라론이 엄청 유용할 거야. 하지만 반물질 군단과 소멸파를 부르는 게 정말 도움이 될까?
실패가 꼭 나쁜 건 아니야. 이 힘에 이끌려온 녀석들은 좋은 녀석들일 리가 없어. 나는 벨로부그에서 축성가가 그곳에 남긴 화염의 렌스를 얻었고 그 덕분에 보존의 힘을 손에 넣었지. 맞아. 아무리 외진 곳이라도 사업 기회만 있다면 분명 컴퍼니가 관심을 가질 거야. 앰포리어스는 개발되지 않은 비즈니스 블루오션이잖아. 컴퍼니 친구들이 오지 않더라도 이곳에는 성과 광산이 있으니 축성가와 유목 광부도 분명 도움이 될 거야. 컴퍼니의 큰 손도 해외 시장이 없는 엠포리어스에는 손을 뻗을 수 없나 보네. 나는 페나코니에서 시계공의 중절모를 받아 질서에 선전포고하고 화합의 힘을 손에 넣었지. 맞아. 큰 사랑을 품은 가족이라면 분명 나라는 은인을 기억하고 있을 거야. 그들의 음악은 온 우주에 퍼져 있으니 분명 도움의 손길을 내밀겠지. 자, 여러 챕터 동안 방치해뒀던 중절모를 쓸 때가 됐어. 시계 소년과 함께 부르자. 화합의 세상에서 무별이 반짝이니. 리고스 씨는 이 스토리에 비지엠이 들어가는 게 싫은가? 정말 센스 없는 관중이네.
기억. 맞아. 나는 블랙스완 씨의 초대를 받아 앰포리어스에 왔고 이곳에서도 후리의 눈길을 받았으니 기억의 정원은 분명 엠포리어스와 밀접한 관계가 있을 거야. 이곳에는 기억의 행적도 곳곳에 보여. 그들의 의도는 모르겠지만 이런 상황에서는 다른 선택지가 없지.
드디어 기억의 소리를 따라 너를 찾았네. 기억과 개척이 교차하는 길을 걷는 자.
경고, 경고, 경고.
<laughs> 지식의 감옥은 우리를 막을 수 없어. 우리는 영과 일의 로직에 있지 않으니까. 자, 로고스의 감옥을 떠나자. 엠포리어스의 미소스는 네가 계속 쓰길 기다리고 있어. 가장 밝은 그 별과 새벽을 암시하는 별이 떠오를 때, 방황에 익숙한 한 척의 배가 드디어 섬의 만에 들어왔지. 운명의 길을 걷는 자여, 우리가 너를 벗어나게 해줬으니 어서 앞으로 가. 기억의 아이가 너를 기다리고 있으니까.
마치 세븐스? 마치 세븐스가 왜 여기 있지?
아, 드디어 왔구나! 정말이지. 너무나도 오랜만이야. 파트너, 정말 보고 싶어 죽는 줄 알았어. 무슨 소리야? 내가 언제 죽었었다고? 아, 여기서 널 기다리는 거 정말 따분하더라. 대화할 사람도 없고 인터넷도 없고 심지어 먹을 거나 마실 것도 없었지. 완전 감옥에 갇힌 느낌이었다니까. 그러던 중 드디어 우리의 대영웅 나를 구하러 와준 거지. 만세! 최근 분명 엠포리어스에서 많은 일을 겪었겠지? 나한테 자세하게 들려줘야 해.
당연하지. 봐! 지금 이렇게 아주 팔팔하잖아. 근데 일단 이런 음산한 곳에서 계속 얘기하지 말자. 재회에 전혀 어울리는 장소가 아니잖아. 나를 현실로 데려가줘. 어떤 이상한 소리가 나한테 이 길을 따라서 계속 걸어가면 앰포리어스로 들어갈 수 있다고 알려줬어. 어서 가보자. 나는 이 세계가 어떻게 생겼는지 아직 모르거든.
어? 뭐지? 마치 세븐스의 느낌이 뭔가 이상한데?
왜 멍하니 있는 거야? 설마 이곳이 마음에 든 건 아니지? 빨리 가자! 빨리! 아마 이 문이 출구일 거야.
단순 착각일 수도 있으니 우선 따라가 보자.
왜 그래? 아까부터 아무 말도 안 하던데. 설마 너무 오랜만이라 나를 그리워한 거야? 하지만 지금은 꾸물거릴 시간 없어. 황금의 후예랑 지니어스들이 다 널 기다리고 있잖아. 안 그래?
역시 이상한 느낌이 점점 더 강해지고 있어.
어? 앰포리어스는 황금의 후예와 영웅의 여정이 있는 세계니까 조금만 생각해봐도 알 수 있잖아.
하지만 앰포리어스는 외부에서 관측할 수 없어. 다낭이 알려준 게 아니라면 알 수 없을 텐데.
어? 아닌데? 우연히 지나친 게 아닐까? 괜찮아. 다낭같이 든든한 녀석은 걱정할 필요 없어. 분명 어딘가에서 멀쩡하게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 거야.
아니, 지니어스의 도움 덕분에 다낭은 분명 무사히 돌아갈 수 있었을 거야. 게다가 내가 알던 마치 세븐스는 동료에게 이렇게 무관심하지 않은데. 뭔가 이상해. 그녀는 마치 세븐스가 아니야.
음, 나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는 것 같은데? 그렇다면 이것저것 질문할 필요 없어. 시간도 아낄 겸 솔직하게 이야기해봐. 음. 역시 스쳐가는 기억의 그림자만으로는 무명객의 인연을 속일 수 없구나. 그럼 더 이상 숨길 필요 없겠지. 확실히 우리는 네가 알던 그 마치 세븐스가 아니야. 하지만 우리는 너를 앰포리어스로 돌려보내줄 수 있어. 우리를 도와주기만 한다면.
너의 신뢰를 얻기 위해 우리가 먼저 누군지 알려줄게. 기억의 정원, 이미 잘 알고 있겠지? 미리 말하자면 네가 머뭇거리고 있는 지금도 앰포리어스 내부의 시간은 빠르게 흘러가고 있어. 네가 지식의 적을 막고 싶다면 우리와 협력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일 텐데. 지식은 실험과 무관한 결과를 쓸모없는 폐기 데이터로 여겨 휴지통에 버리지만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 기억에 있어 그 순간들은 모두 우주를 엮는 중요한 자료거든. 너 같은 대영웅한테는 겸사겸사 할 수 있는 별거 아닌 일이야. 게다가 만약 너희의 계획이 실패해서 실수로 그 아이언툼이라는 대악당이 나타난다면 은하 전체가 무너질 거야. 안전장치가 하나 더 늘어나는 것뿐인데 좋잖아? 네가 기억의 정원이 원하는 물건을 얻게 도와준다면 아이언툼이 모든 걸 포맷해도 우리가 기억으로 세계를, 심지어 우주도 재건할 수 있어. 그러니 우리 대신 앰포리어스 기억의 시작점을 찾고 밖으로 가져와줘. 무르주께서 이미 너에게 눈길을 주셨으니 잡아떼려고 하지 마. 그 이야기책이 바로 가장 좋은 증거야. 설마 그녀들의 감언이설에 혹한 건 아니지? 이 꼬마들한테 너를 감옥에서 데리고 나오라고 한 건 나야. 하지만 그 사이에 기회를 노리는 날벌레들이 엮일 줄은 몰랐네. 기억은 너를 엠포리어스로 돌려보낼 수 있지만 그들의 방식을 따를 필요는 없어. 물론 너가 어떤 거래를 하거나 어떤 대가를 치를 필요도 없지. 너에게는 오랜만에 보는 거겠지만. <laughs> 아니, 쉿, 말할 필요 없어. 지금 네 기억 속에 의문점들이 너무 많아. 답답하다는 걸 알아. 일단 그런 건 좀 내려놓고 지금은 나만 믿으면 돼. 아니면 더 증거가 필요해? <laughs> 걱정 마. 그거야 쉬우니까.
멈춰! 우리 두 샷은 내 거야.
아니.
우리가 있으니까 그런 결말은 일어날 리 없어.
지금부터 난 나 차례야.
저 조각상이 바로 다낭의 형제구나. 우베코, 탄수화물을 줄이자. 날 귀여운 아가씨라고 불렀어. 절 고급 회원으로 만들어주세요.
미래가 고통으로 가득.
하다고 해도 우린 절대 도망치지 않을 거야. 몇 대 맞고서도 기억이 안 나는지 확인해볼까? 아주 생생하지. 나는 널 속이고 싶지 않아. 그러니 그녀의 이름을 사용하지 않을 거야. 앰포리어스의 삼월은 영원한 밤의 장막의 시간에 속하니 일단은 에버나이트라는 이름으로 너의 기억에 들어가게 해줘. 너에게 더 많은 걸 설명해주고 싶지만 지금은 아니야. 우리에겐 시간이 정말 많이 있지만 앰포리어스는 그렇지 않아. 지식과 파멸을 막지 못하면 네가 아끼는 여정이 멸망의 전주를 맞이할 거야. 엠버 기원이 아니라 일, 분, 초 단위의 초읽기가 시작되겠지. 그러니 이 선물을 가져가. 뜨겁게 타오르는 불씨이자 거래의 각주야. 그 안에는 기대와 전 세계의 열량이 담겨 있어. 과거의 물결. 그녀는 이 불을 세월의 강에 숨겨 소원이 시간을 뛰어넘고 미래의 너에게 전해지길 바랐지. 이제 그걸 가지고 돌아가 봐. 허니, 앰포리어스로 돌아가 마지막 재창기를 뒤집는 거야. 가서 구세주를 위해 걸음을 멈췄던 세월과 찰나인 긴 세월 속에서 절대 파멸의 운명에 굴하지 않았던 항쟁을 직접 봐. 그리고 이 기억의 축복을 받은 불씨로 그들의 기대에 응하고 미래를 개척해. 나는 시간의 구석에서 다음 만남이 올 때까지 조용히 지켜볼 테니까. 아마 그리 오래 걸리지 않을 거야.
이건 도대체 어떻게 된 거지?
나아가 계속 개척하는 거야. 앰포리어스를 위해, 너를 위해, 그리고 네 기억 속에 마치 세븐스를 위해 앞으로 나아가.